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더 큰 은혜를 구하라, 더 큰 은혜를 구하라라는 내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옛날 한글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시는 것은 겸손한 자에게 주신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도 기독교의 덕목 첫째가 무엇이냐 했을 때 겸손이라고 했고, 둘째, 셋째도 겸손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겸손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충족한 그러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을 바꾸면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가 없다. 이러한 말씀의 반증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에 보면 분쟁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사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여러분 가운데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는 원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여러분 속에 분쟁을 일으키는 이기적인 욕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내에 분쟁이 있어요. 그것은 이기적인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다 고 야고보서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기적인 욕망, 무언가를 가져야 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 줘야 하고 내가 더 커져야 하고 권력이 있어야 되고, 그럴 때 이러한 것들이 다른 사람이 인정을 해주면 괜찮지만 그러지 못할 때에 이기적인 욕망에 의해서 자기 이상의 것을 과신하게 되고 과욕하게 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자기 자신의 평정심을 잃어버린다 이거죠.
그리고 그것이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에만 한정되면 괜찮지만 다른 사람과의 문제에 있어서 시기와 다툼이 되고 갈등이 커질 때 이것이 인간관계를 파탄으로 이끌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에는 갈등이 있습니다. 분쟁도 있고요. 좀 심하면 전쟁이 나기도 하죠. 세상에서는 이러한 갈등과 분쟁을 법과 행정적으로 해결을 합니다. 어떤 원칙을 정해놓고 그 원칙에 따라서 어, 공정하게 이를 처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간, 갈등, 분쟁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럴 때 교회 내에서의 갈등은 어떻게 해결하느냐? 물론 교회 내에도 어, 법규가 있지요. 그리고 관습적으로 행해져 오는 그런 관례도 있고 그런 것들이 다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분쟁과 갈등이 있을 때 기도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순종의 행위가 더 중요하다 이거죠. 그리고 세상의 악함을 이해하는 그러한 신자의 성숙함, 그것이 교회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말씀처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의 말씀에도 보면 갈등과 분쟁에 있어서 기도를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향하는 가장 강력한 은혜의 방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어, 서로 갈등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유일한 요소 중에 하나가 기도인 거죠. 이럴 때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줄 압니다. 야고보서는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말씀을 나눴던 말씀인데요. 시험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고 있어 라고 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고 사람을 시험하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시험받는 것은 자신의 악한 욕심에 이끌려 유혹을 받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 장 십오 절에는 욕심은 죄를 낳고 죄는 점점 자라 죽음을 가져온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와 세상살이에 있어서 어떤 시험과 갈등이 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는 것이야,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나의 욕심이, 나의 욕망이 시험거리가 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신앙적인 자세라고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여러분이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하는 까닭은 하나님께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해도 받지 못하는 것은 구하는 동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오직 자신의 유익만을 위하여 쓰려고 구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잘못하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성찰해 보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대부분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기도요, 하나님 앞에 떼쓰는 기도요. 기도의 내용을 보면 나에게 더 많은 것을 주고 더 좋은 것을 주고 나의 필요를 채워주십사 하는 기도죠. 그러니까 야고보서는 이것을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는 잘못된 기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서에도 보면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의 기도에 대해서 책망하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기도는 뭐냐면 외식하는 기도죠. 남이 나를 알아주기를 은근히 드러내는 기도. 길거리에서 기도하고 꾀죄죄한 모습으로 금식하고 헌금도 보이는 데서 헌금하고, 그래서 남이 나를 알아줘서 내가 이렇게 경건하게 살고 의롭게 산다라고 하는 자기의 의로움, 자기의 유익, 자기의 자랑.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의 기도에 대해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렇게 책망을 하셨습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기도의 책망은 자기의 유익을 귀하는 기도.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과는 좀 다르지만 궁극적으로는 뭐 유사하다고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할 때는 믿고 구하라. 하나님께 구할 때 믿고 구해야 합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마십시오. 의심하는 자는 바다 물결같이 바람에 밀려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주께 무엇을 받을까 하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는 두 마음을 품어 자기가 하는 일에 방향을 못 잡고 헤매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할 때는 믿고 구해야 하는 거죠. 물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잘못된 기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도 안 하는 것보다는 기도하는 것이 신앙적인 자세인 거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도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인간을, 우리 인간 세상에서 필요한 기도의 내용들을 비율적으로 보면 동일하게 비기도의 내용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기도, 의로운 기도도 있고 우리에게 필요를 구하는 기도도 있는 거죠. 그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기도를 왜 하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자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정말 주께 써서 기도하는 거죠. 원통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외에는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하나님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과 기도가 필요하다고 우리는 인정해야 하죠. 또 다른 측면이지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들에게 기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혹은 무엇을 입을까 하면서 걱정하지 말라. 이런 걱정은 이방 사람이나 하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이 필요한 줄을 아신다. 먼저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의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덤으로 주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할 것이고 오늘 고통은 오늘로 충분하다. 쉬운 성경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이 필요하지만 이 세상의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고통하는 것은 그날 하루로 족하다 이거죠.
오늘의 고통은 오늘로서 충분한 거죠. 내일의 고통은 내일 감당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당할 고통은 오늘로서 우리가 감당하면 되는 거죠. 내일 이루어질 것, 앞으로의 이루어질 것들을 근심 걱정하면서 우리가 근심에 쌓여서 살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차라리 내일 앞으로의 일들을 것들을 근심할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로움을 구하라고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당한 고통은 오늘로서 인내하고 감당하고 앞으로 주어질 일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에서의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 이것이 복음서의 교훈, 예수님의 교훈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야고보서의 말씀을 염두에 두면서 이 말, 이 말씀을 이해하자면 우리에게 당면한 현실적인 갈등과 모든 어려운 인생살이의 문제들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그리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러한 신앙적인 자세가 갈등의 문제를 풀 수 있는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서로 비난하고 비판하고 잘잘못을 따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잘못을 따지는 과정 속에서 또 갈등하고 편을 가르고 이렇게 되는 것은 갈등을 더 증폭시키는 거죠. 차라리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자기의 부족한 것을 내어놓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세상과의 갈등의 문제는 조금 원리적으로는 같지만 상황이 해결이 안 되면 좀 다른 양상으로 전개될 수는 있지만 우리 신앙적인 자세는 이러한 영적인 원리를 준수해야 하고 늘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모든 문제들이 있으면 마음이 상하고 심장이 뛰고 어쩔 줄 몰라서 우리의 마음에 평정심을 잃어버리고 사리판단을 잘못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이면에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성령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것을 되돌아보면서 나의 잘못을 깨닫고 뒤돌아보는 것이 중요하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나를 빚으시는 그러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갈등과 어려움은 나를 한 단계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또 다른 교훈하시는 방식이라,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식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나 자신을 의지하기보다는 모든 것을 잠시 내려놓고 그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고 지혜를 구하면서 성경 말씀을 교훈으로 삼고 기도하는 것, 잠시 짐을 내려놓는 것도 문제를 해결하는 영적인 자세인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이 말한 대로 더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이 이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가르침으로 다가오는 거죠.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고 우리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 그런 갈등 이면에 사탄과 마귀의 궤계가 있다면, 성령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셨다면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기도의 능력으로, 성도의 연합된 성령님의 하나 되심으로 그 마귀의 궤계를 간파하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래서 오로지 그 문제를 뛰어넘어 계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적인 성숙을 이루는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문제에 사탄이 역사한다. 모든 문제에 마귀가 장난을 한다. 우리를 무너뜨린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는 좀 난해하지만, 그러나 어떨 때는 문득 문득 사탄과 마귀의 궤계가 있는 것을 우리가 좀 깊이 성찰할 필요가 있고, 우리가 그런 것들로부터 영적인 예민함을 취해야 할 필요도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렇게 될 때 모든 문제를 나무 탓으로 돌리기보다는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내 안에 그릇된 죄가 있는지를 깊이 깨닫고 돌아보고 그리고 내 안에 내 영혼의 평정심을 잃지 않도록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는 그런 신앙적인 자세가 필요할 줄로 압니다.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슬픈 현실을 애통하며 울며 기도하라고 야고보서는 교훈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낮아짐으로써 주님께서 높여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한 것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나의 목소리를 높여서 남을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은 세상의 방법이고 세상의 이치이지만 나 자신을 낮춤으로써 상대편의, 상대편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리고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뜻에 순종하는 영적인 원리가 모든 갈등의 문제를 풀 수 있는 하나의 영적인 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우리의 죄를 씻으라 그랬고, 그리고 야고보서 사 장 구 절에는 슬퍼하며 울부짖으십시오. 웃음을 울음으로, 기쁨을 슬픔으로 바꾸십시오. 주님 앞에서 스스로 낮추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이라고 역설적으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갈등과 분쟁의 문제가 있습니까? 그런 현실이 있는 그 아픔을 하나님 앞에 울음으로, 슬픔으로, 애통함으로 기도하라 이거죠. 그것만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지, 서로의 잘잘못을 따지고 과오의 적고 많음을 따지고 서로 비난하고 때로는 자기의 잘못된 것을 감추기 위해서 또 감추고 거짓을 또 거짓을, 그러한 갈등은 또 다른 갈등을 낳는 거죠. 신자의 삶의 원리는 그것이 아니고 문제가 있을 때 애통함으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로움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를 낮추면 낮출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이 야고보서의 교훈입니다. 우리의 인생살이의 모든 문제에 있어서도 이렇게 애통하는 기도, 하나님을 찾는 기도, 우리가 낮아지는 신앙적인 삶의 자세, 이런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은혜의 삶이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